나는 어린 시절 시골에서 자랐다. 내가 살던 시골은 시골 중에 시골이라 동네에 내 또래 애들이 거의 없었다. 그래서 항상 혼자 놀아야 했다. 당시 우리 집 뒤에 있는 언덕을 지나면 작은 호수가 하나 나왔는데 나는 그 호수에 가서 물놀이하는 걸 좋아했다. 하지만 옛날에 사람이 빠져 죽었다는 소문이 있어서 엄마는 내가 호수에 가서 노는 걸 좋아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수심이 얕은 데서 논다고 약속하고 엄마가 밥 먹으라고 부를 때까지 그 호수에 가서 놀곤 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호숫가에 처음 보는 여자아이와 아이 엄마로 보이는 아주머니가 계셨다. 마침 혼자 놀기 심심하던 차에 여자아이에게 먼저 말을 걸었고 그렇게 나는 여자아이와 친해져서 호숫가에서 같이 놀게 됐다. 아주머니는 호숫가 근처에 앉아 우리가 노는 걸 흐뭇하게 지켜보셨다. 그 여자아이와 아주머니가 신기했던 건 마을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는데도 내가 호숫가에 갈 때마다 계셨다는 것이었다. 지금이야 의심을 해보겠지만 그때는 어려서 그런 생각 없이 그냥 여자아이와 재밌게 놀 뿐이었다. 그날도 나는 호숫가에서 여자아이와 놀고 있었고 아주머니는 우리를 지켜보고 계셨다. 한참 정신없이 놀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서 내 이름이 들려왔다.
미우야! 미우야!
주위를 둘러봤더니 밖에 있던 아주머니께서 내 이름은 어떻게 하셨는지 급하게 내 이름을 부르시며 내가 있는 곳으로 달려오고 계셨다. 아주머니가 왜 저러시지 하고 상황 파악을 해보니까 내가 어느새 발이 닿지 않는 수심까지 와버린 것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바로 물에 빠지고 말았다. 그때 마침 아주머니께서 도착하셨는지 내 손을 잡아주셨고 나는 그 기억을 끝으로 기절하고 말았다. 정신을 차려보니 집이었다. 나는 본능적으로 엄마를 찾았다.
엄마,
그러자 엄마가 놀라서 방으로 달려오셨다.
미우야, 조금만 기다려. 아빠 금방 오신다고 하니까 같이 병원 가보자.
나는 같이 있던 여자아이와 아주머니가 생각나 엄마에게 물어봤다.
엄마, 나랑 같이 있던 여자아이랑 아주머니는 어떻게 됐어? 그 아주머니가 나 구해줬어.
그런데 엄마가 이상한 말을 하셨다. 엄마가 나를 발견했을 때는 주변에 아무도 없이 나 혼자 호수 안에서 놀고 있었다는 것이다. 그러다 내가 점점 깊은 곳으로 들어가길래 엄마가 깜짝 놀라서 물에서 나오라고 황급히 내 이름을 부르셨지만 나는 물에서 나오기는커녕 물속으로 더 들어가 그대로 물에 빠져버렸고 엄마가 겨우 내 손을 잡아서 건져주셨다고 했다. 그렇게 나는 곧 도착한 아빠와 같이 병원으로 가서 검사를 받았다. 그 일 이후 엄마는 나를 그 호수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하셨고 아빠는 나무판에 글을 적어서 호수에 경고 표지판을 세워놓으셨다.
낯선 모녀를 경계하시오.
아무래도 나는 물귀신을 봤던 것 같다.